안녕하세요, 멜맘입니다. 오늘은 이 주 만에 돌아온 현금 영상 얼마 남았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제가 속지를 바꿨는데 기존 것보다는 다르게 나눠가지고 주말이랑 헌금을 따로 나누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. 평일에는 만 천 원 남았어요. 주말 없고 헌금 다 썼고 식비는 오만 천 원 남았네요. 이번 주는 냉장고 파먹기를 좀 했습니다. 지금 저금 계산을 안 하고 있죠? 비상금 만 원 남았어요. 그래서 지금 당황해가지고 다시 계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남은 돈 칠만 이천 원이에요. 그리고 잔돈도 한번 확인할게요. 저 안에 살짝 보이는 돈들은 이제 체크카드나 카드를 쓰고 다시 넣어놔야 되는 금액입니다. 음, 목적저축에 다 넣어주려고 해요. 일단 애기가 핸드폰 액정이 다 나가가지고 이번에 액정 핸드폰 중고폰을 하나 사가지고 오만 원을 쓰는 바람에 이만 원 넣어줄게요. 이만 원 넣어서 십만 원 만들어주겠습니다. 애기 핸드폰을 새로 사주려고 했더니 위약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육 개월 뒤에 바꿀 수 있어서 일단 오만 원짜리로 했고요. 이벤트 금액에도 넣어줄게요. 요새 돈 나갈 돈이 많아가지고 이벤트로 일단 축비금은 제가 십오만 원 하는 걸로 혼자 합의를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삼만 원 넣어줄게요. 이제 결혼식이 이제 얼마 안 남았고 결혼식 끝나면 이벤트 금액을 좀 더 모아야 될 것 같아요. 덕질에도 만 원 넣어줄게요. 지금 솔직히 저 요즘에는 돈 모으는 게 더 재밌어서 덕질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곧 솔로를 컴백하는데 만약에 이제 거기서도 제가 이제 별 감흥이 없으면 이제 덕질 비용을 좀 없앨까 합니다. 그리고 외식 비용에도 만 원 넣어줄게요. 어, 일단 다 넣어줬습니다. 이천 원 남은 금액은 요거는 제가 이제 속지 사고서는 이제 서비스로 받은 속지들이에요. 이걸 한 곳에 모아놨었는데 제가 사직서를 냈잖아요. 아, 쇼츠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냥 요거 하나로만 일단 그 당분간은 요걸로만 모을까 싶어요. 예산도 확 줄 거고 남는 돈이 제가 이제 하루 세 끼를 집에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줄여서 생활을 해볼까 합니다. 천 원 남은 거 넣어줄게요. 너무 걱정이 많지만 어떻게든 살아날 수 있고 또 다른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천 원 넣어주고 저축 마무리할게요. 그리고 이제 예산을 짜주겠습니다. 세 번째 예산 세어볼게요.
지금 제가 생각하는 걸로는 이제 추석 시월에 길게 연휴가 있잖아요. 거기 그때까지만 딱 놀고 취업을 하는 거여서 제발 그때 구해주길 바라며 이번 주 예산 이십사만 칠천 원입니다. 평일에 제가 이제 다음 주까지 일을 해서 금요일마다는 약속이 잡혔어요. 그래서 평일에 사만 원 넣어줄게요. 혹시 이제 쓸 때가 있을 수 있으니까 사만 원 넣어줄게요. 그리고 주말에는 저번 주에 돈을 좀 많이 쓴 것 같아가지고 그냥 과학관 놀러 가려고 해요. 입장료가 사천 원밖에 안 해가지고 삼만 원 넣어줄게요. 헌금은 똑같이 칠천 원 넣어줄게요. 칠천 원 넣어주고 식비를 이제 저도 이제 아끼는, 아껴야 되기 때문에 십만 원만 넣어줄게요. 이제 슬슬 한번 아껴보고 적은 금액으로도 살아봐야 되니까 제가 유튜브를 봤는데 저보다도 훨씬 더 적은 금액으로도 잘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많이 줄여볼 생각입니다. 비상금은 일단 이만 원 넣어줄게요. 남은 오만 원은 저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복숭아 속지인가? 같은데 너무 귀엽고 예쁜, 아, 복숭아 아니구나. 사과였어요. <laughs> 사과 속지였네요. 요거는 한 달 동안 챌린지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그렇게는 못 모을 것 같고 저는 이제 여기다가 서른한 번의 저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첫 번째 저축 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현금 생활하면서 많이 모아뒀던 게 사직서 낼 수 있는 용기를 좀 더 준 것 같아요. 이제 이렇게 사직서 낸 걸로 제 인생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네요. 사과 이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 다음 주까지가 아니구나, 십이 일까지 일하는 거여서 지금 너무 아무것도 하기 싫거든요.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월요일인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천 원, 오천 원, 만 원권 이렇게 모으는 게 있-, 찾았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근데 이거 다 모으려면은 진짜 한참 걸릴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퍼 있는 걸 좀 오랜만에 해가지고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만 원 저축까지 해주고 앞으로 조금 더 취업하기 전까지는 아껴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백수의 일상이 되겠네요. 충전하면서 잘 살아볼게요. 힘을 내고 그럼 안녕.